평택 브레인시티 푸르지오 모델하우스입니다. 모델하우스의 1층에 오시면 계단을 타고 올라오시면 2층 이렇게 멋진 로비가 형성되어 있고요. 이곳에 119A 타입과 B타입을 보실 수 있습니다. 119A 타입과 B타입은 48평형이고요. 오늘 A타입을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푸르지오에 대한 단지에 대한 설명도 같이 곁들일게요. 전세대 남서향 70%, 남동향 30%로 남향 위주 배치로 각 동을 구성했는데요. 지하 2층, 지상 35층, 총 16개 동이나 되고요. 무려 1990세대 규모입니다. 네, 지금 보시면서 단지 설명 같이 곁들이고 있습니다. 59 타입과 84 타입도 있습니다. 모델하우스 오시면 84 타입을 보실 수 있습니다. 59 타입은 이미 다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모두 A타입과 B타입을 같이 갖추고 있어요. 브랜드 평판 지수가 무려 2위, 그래서 품격 있는 아파트로 만들어질 것 같은데요. 실내 각 평형 유니트를 보기 위해서는 모델하우스 예약 방문이 필수입니다. 대표 연결, 대표 번호 보이시죠? 1551-2511로 연결하시면 방문 시간을 예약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예약한 시간에 입장하시면 우리 전문 상담사의 친절한 안내로 유니트 관람과 함께 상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브레인시티 공동주택 3블럭에 위치합니다. 아주대 종합병원 옆에 있는 연구센터를 대각으로 바라보는 자리가 3블럭입니다. 건폐율은 12.77%로 동간격이 매우 여유로운 그러한 공원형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119 타입이 배치되어 있는 곳은 안에 있는 중간에 중앙공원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가장 넓은 동간 배치 안에 위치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119A 타입 보시면서 많이 놀라실 텐데요. 아주 넓고 아주 잘 빠졌습니다. 네, 고급스러운 이미지 푸르지오다운 드레스룸도 보시면 이렇게 연예인 드레스처럼 아주 잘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는 84A타입 기준층 5억 4,400만 원이고요. 발코니 확장비는 830만 원입니다. 브레인시티 아파트 분양가는 대부분 비슷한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는데요. 푸르지오는 타단지들에 비해서 높은 편입니다. 유일하게 가장 많은 세대수의 브랜드 대단지라는 메리트가 커서 가격에 상관없이 인기가 높은 아파트입니다.
오로지 푸르지오에서만 지금 현재 대형 평수를 공급하고 있기 때문에요. 계약이 꾸준히 잘 이루어지고 있는 타입이 바로 48평형 119 타입입니다. 그리고 희소가치가 아주 높기 때문에 그 부분도 영향을 줬습니다. 네, 현재 선착순 분양 중이고요. 일찍 오셔서 좋은 층 선점하실 수 있는 기회를 가지시면 되겠습니다.